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우가 알려주는 특별한 건강 비법을 가져왔어요. 바로 관절 건강 지키는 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하거나 계단 오르내릴 때 관절이 아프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관절 건강에 대한 걱정이 늘어나죠. 특히 추운 겨울이면 관절이 더욱 뻣뻣해지고 아픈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고 계단 오르는 것도 부담스럽고 오래 앉아 있다가 일어서면 무릎에서 소리가 나기도 하고요. 그런데 여우를 보세요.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민첩하고 유연해요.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고 좁은 공간을 자유자재로 이동하고 몇 시간씩 달려도 관절에 문제가 없어요. 심지어 추운 겨울에도 눈밭을 뛰어다니면서 아무런 어려움을 겪지 않죠. 바위를 타고 올라가고 나무에서 나무로 점프하고 정말 놀라운 운동 능력을 보여줘요. 도대체 여우의 비밀은 뭘까요? 여우는 특별한 관절 영양제를 먹는 것도 아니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자연스럽게 관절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놀라운 비법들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우의 관절 건강 비법 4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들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여우를 관찰해보면 정말 신기한 걸 발견할 수 있어요. 여우는 잠에서 깨어날 때마다 반드시 스트레칭을 해요. 앞다리를 쭉 뻗고 등을 굽혔다 펴고 목을 좌우로 돌리죠. 마치 전문 요가 강사처럼 완벽한 동작으로 몸을 풀어주는 거예요. 이런 모습을 보면 정말 감탄스러워요. 그리고 오랫동안 한 자세로 있다가도 수시로 몸을 움직여요. 앉아있다가 일어서고 누워있다가 몸을 뒤척이고 끊임없이 관절을 움직이는 거예요. 여우는 절대 한 자세로 오래 있지 않아요. 몇 분마다 자세를 바꾸고 몸을 움직이면서 관절이 굳어지는 것을 방지하죠. 특히 여우가 먹이를 찾을 때 보면 목을 이리저리 돌리고 귀를 세우고 온몸의 감각을 활용해요. 이런 모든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관절 운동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의식적으로 해야 하는 관절 운동을 여우는 일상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하고 있는 셈이죠. 여우는 사냥을 할 때도 몸 전체를 유연하게 사용해요. 갑자기 방향을 바꾸거나 점프를 하거나 몸을 낮춰서 숨거나 하는 모든 동작이 관절의 가동 범위를 최대한 활용하는 거예요. 이런 움직임들이 자연스럽게 관절을 강화하고 유연하게 유지해주는 거죠. 우리도 여우처럼 작은 움직임부터 시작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침대에서 5분만 투자해보세요. 발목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리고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겼다가 쭉 펴보세요. 어깨를 으쓱으쓱 올렸다 내리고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세요.
이런 작은 움직임만으로도 밤새 굳어있던 관절이 훨씬 부드러워져요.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일어서서 활동을 시작하는데 이렇게 하면 관절에 갑작스러운 충격이 가해질 수 있어요. 여우처럼 몸을 천천히 깨워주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특히 겨울철에는 더욱 중요해요. 추운 날씨 때문에 관절과 근육이 더 경직되어 있거든요. 따뜻한 이불 속에서 5분 정도 몸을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하루 종일 훨씬 편할 거예요. 오랫동안 앉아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30분마다 한 번씩 일어나서 몸을 움직여주세요. 목을 좌우로 돌리고 어깨를 뒤로 돌리고 허리를 좌우로 비틀어주는 거예요. 사무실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화장실 갈 때나 물 마실 때를 이용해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손목과 손가락 운동도 잊지 마세요. 손목을 위아래 좌우로 움직이고 손가락을 쭉 펴고 오므리는 동작을 반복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손목 터널 증후군이나 방아쇠수지 같은 질환을 예방할 수 있어요. 특히 무릎이 아프신 분들에게는 이 방법이 정말 효과적이에요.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쭉 펴서 발끝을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무릎 주변 근육이 강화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발목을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도 종아리 근육을 자극해서 다리 전체의 혈액순환을 개선해줘요. 이런 운동들을 할 때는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아프면 즉시 중단하고 편안한 범위 내에서만 움직여주세요. 여우도 자신의 몸 상태에 맞춰서 움직임의 강도를 조절해요. 여우의 걸음걸이를 자세히 보면 정말 아름다워요. 발을 땅에 살짝 내딛고 체중을 서서히 옮기고 마치 춤을 추는 것처럼 부드럽게 걸어요. 여우는 절대 쿵쿵거리며 걷지 않아요. 발가락부터 발뒤꿈치까지 순서대로 땅에 닿으면서 충격을 최소화하죠. 이런 걸음걸이 때문에 여우는 소리 없이 이동할 수 있고 관절에도 부담을 주지 않아요. 발가락 끝부터 착지하면 발목, 무릎, 허리까지 이어지는 충격이 자연스럽게 흡수되거든요. 마치 스프링이 달린 것처럼 부드럽게 착지하는 거예요. 또한 여우는 걸을 때 무게중심을 잘 유지해요. 몸의 중심선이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이동하죠. 이런 걸음걸이는 척추와 골반에 가해지는 부담을 최소화해줘요. 우리는 어떻게 걸을까요? 많은 분들이 발뒤꿈치부터 땅에 내리치며 걸어요. 특히 운동화나 구두를 신고 걸을 때 쿵쿵 소리가 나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걸으면 발뒤꿈치로 받는 충격이 무릎과 허리에 그대로 전달돼요. 급하게 걸을 때는 더욱 심해져요. 발을 세게 내딛고 몸을 앞으로 기울이면서 걸으면 관절에 훨씬 큰 부담이 가해져요. 특히 계단을 급하게 오르내릴 때는 무릎에 엄청난 충격이 가해질 수 있어요. 여우처럼 걷는 법을 연습해 보세요. 먼저 발가락 끝부터 살짝 땅에 닿게 하고 그 다음에 발바닥 전체가 부드럽게 내려앉도록 해요. 마지막에 발뒤꿈치가 땅에 닿으면서 자연스럽게 체중을 옮기는 거예요. 처음에는 정말 어색할 수 있어요.
평생 해오던 걸음걸이를 바꾸는 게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며칠만 의식적으로 연습하면 금세 익숙해져요. 집 안에서 양말을 신고 연습해보세요. 소리가 나지 않게 걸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걸으면 무릎 통증이 현저히 줄어들어요. 특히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이나 무릎 수술을 받으신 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돼요. 처음에는 종아리나 발목이 좀 피곤할 수 있는데 이는 평소 사용하지 않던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계단을 오르내릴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우는 계단을 뛰어 올라갈 때도 발끝부터 착지해요. 우리도 계단에서는 발가락에 힘을 주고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로 올라가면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계단을 내려갈 때는 더욱 조심해야 해요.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이 체중의 3-4배나 되거든요. 천천히 한 계단씩 안전하게 내려가세요. 급하다고 두 계단씩 뛰어내리거나 하지 마세요. 걷기 속도도 중요해요. 여우는 필요에 따라 속도를 조절해요. 급할 때는 빠르게, 평상시에는 여유롭게. 우리도 무리해서 빨리 걸으려고 하지 말고 내 관절이 편안한 속도로 걸어보세요. 특히 관절이 아프신 분들은 천천히 걷는 게 훨씬 좋아요. 산책할 때도 여우의 지혜를 활용해보세요. 평지에서 걷기 시작해서 점차 경사가 있는 곳으로 가보세요. 갑자기 가파른 언덕을 오르려고 하지 말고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는 거예요. 여우는 활동적이지만 쉴 때는 확실히 쉬어요. 하루 중 상당한 시간을 휴식에 할애하죠. 그리고 쉴 때도 관절에 좋은 자세를 유지해요. 여우가 쉬는 자세를 보면 항상 자연스러워요. 몸을 동그랗게 말고 있거나 다리를 편안하게 뻗고 있거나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자세를 본능적으로 찾아요. 특히 여우는 딱딱한 바닥보다는 풀밭이나 부드러운 곳에서 쉬는 것을 선호해요. 관절에 압박이 가지 않도록 하는 거죠. 겨울에는 따뜻한 곳을 찾아서 쉬고 여름에는 시원한 그늘을 찾아요. 온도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관절이 경직되지 않도록 관리하는 거예요. 또한 여우는 잠을 잘 때도 자세를 자주 바꿔요. 한 자세로 오래 있지 않고 몸이 불편하면 즉시 자세를 바꾸죠. 이런 습관이 관절이 굳어지는 것을 방지해줘요. 우리는 어떻게 쉬고 있을까요? 소파에 비스듬히 기대 앉거나 다리를 꼬고 앉거나 장시간 같은 자세로 TV를 보거나 이런 자세들이 관절 건강에는 좋지 않아요. 특히 다리를 꼬고 앉는 습관은 골반을 틀어지게 하고 무릎과 발목 관절에도 좋지 않아요. 소파에 비스듬히 기대어 앉는 것도 허리에 좋지 않아요. 척추의 자연스러운 곡선이 무너지면서 허리 근육과 관절에 부담이 가거든요. 장시간 같은 자세로 있으면 관절액 순환이 나빠져서 관절이 뻣뻣해져요. 여우처럼 휴식하는 법을 배워보세요.
앉을 때는 등을 똑바로 세우고 발을 바닥에 평평하게 놓으세요. 다리를 꼬지 말고 무릎과 발목이 90도가 되도록 해요. 의자에 앉을 때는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넣고 등받이에 등을 완전히 기대세요. 소파에 앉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푹신한 소파는 오히려 허리에 좋지 않아요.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앉는 것이 관절 건강에는 더 좋아요. 만약 소파에 앉아야 한다면 허리 뒤에 쿠션을 받쳐서 허리가 곧게 펴지도록 도와주세요. 누울 때는 무릎 아래에 베개를 받쳐서 무릎이 살짝 구부러지도록 하면 허리와 무릎 관절이 편해져요. 이렇게 하면 허리의 자연스러운 곡선이 유지되면서 허리 근육의 긴장이 풀려요. 옆으로 누울 때는 다리 사이에 베개를 끼우면 골반과 무릎 관절의 정렬이 좋아져요. 베개의 높이도 중요해요. 너무 높거나 낮으면 목 관절에 무리가 가요. 옆으로 누웠을 때 목이 일직선이 되는 높이가 적당해요. 베개는 너무 푹신하지 않은 것이 좋고 목과 어깨 사이의 공간을 잘 메워주는 것을 선택하세요. 잠들기 전에는 여우처럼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하루 종일 사용한 관절들을 풀어주는 거예요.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으쓱으쓱 올렸다 내리고 허리를 좌우로 가볍게 비틀어주세요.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겼다가 펴는 동작도 허리와 무릎에 좋아요. 이런 스트레칭을 침대 위에서 5-10분 정도 해주면 다음날 아침이 훨씬 편해져요. 근육과 관절의 긴장이 풀리면서 더 깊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어요. 무엇보다 충분한 수면이 중요해요. 관절과 근육은 잠들어 있는 동안 회복돼요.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손상된 조직이 복구되고 염증이 가라앉아요. 여우도 하루 12시간 정도 잠을 자면서 몸을 충분히 회복시켜요. 우리도 최소 7에서 8시간은 잠을 자야 해요. 특히 관절이 아프신 분들은 충분한 수면이 더욱 중요해요. 잠이 부족하면 통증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져서 같은 자극에도 더 아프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여우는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정확히 알고 섭취해요. 단백질이 풍부한 먹이를 선택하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며 필요한 만큼만 먹어서 적정 체중을 유지해요. 관절 건강에 가장 중요한 건 적정 체중이에요. 체중이 1kg 늘어날 때마다 무릎에는 3에서 4배의 부담이 가해져요. 여우는 본능적으로 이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살이 찌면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요. 특히 무릎과 발목, 허리는 체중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는 부위예요. 5kg만 체중이 늘어도 무릎에는 15에서 20kg의 추가 부담이 가해지는 거예요. 관절 건강에 좋은 영양소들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오메가3 지방산이에요. 연어, 고등어, 참치, 정어리 같은 등푸른 생선에 많이 들어있어요.
호두, 아몬드, 아마씨 같은 견과류와 씨앗류에도 풍부해요. 오메가3는 염증을 줄이고 관절을 부드럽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두 번째는 콜라겐이에요. 닭발, 돼지족발, 생선 뼈를 우린 국물에 풍부해요. 최근에는 콜라겐 보충제도 많이 나와 있는데 음식으로 섭취하는 게 가장 자연스러워요. 콜라겐은 연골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이라서 관절 건강에 직접적인 도움이 돼요. 세 번째는 칼슘과 비타민 D예요. 뼈를 튼튼하게 하고 관절을 지지해주는 역할을 해요. 멸치, 우유, 치즈, 두부, 브로콜리에 칼슘이 많이 들어있어요. 비타민 D는 햇볕을 쬐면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만들어지니까 날씨가 좋은 날에는 밖에서 30분 정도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네 번째는 항염 성분이에요. 생강, 강황, 브로콜리, 블루베리, 체리, 시금치가 좋아요. 특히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 효과가 있어서 관절 염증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돼요. 생강차나 강황차를 꾸준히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비타민C도 관절 건강에 중요해요. 콜라겐 합성에 필요한 영양소거든요. 귤, 오렌지, 키위, 딸기 같은 과일과 파프리카, 브로콜리 같은 채소에 많이 들어있어요. 수분 섭취도 정말 중요해요. 관절 사이에는 활액이라는 윤활액이 있는데 이게 부족하면 관절이 뻣뻣해져요. 마치 기계에 기름이 부족한 것과 같아요. 하루 8잔 정도의 물을 나누어 마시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아요. 특히 운동 전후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해요. 운동하면서 땀으로 수분이 빠져나가면 관절액도 부족해질 수 있거든요. 물 대신 이온 음료를 마시는 것도 좋지만 당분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물로 희석해서 마시거나 무설탕 제품을 선택하세요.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어요. 설탕이 많은 음식, 튀긴 음식, 가공식품은 염증을 증가시켜서 관절에 좋지 않아요. 특히 트랜스 지방이 들어있는 마가린, 쇼트닝, 과자류는 피하는 게 좋아요. 너무 짠 음식도 좋지 않아요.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면 몸이 붓고 이는 관절에 추가적인 압박을 가해요. 라면, 햄, 소시지 같은 가공식품의 섭취를 줄이고 집에서 만든 음식을 드시는 게 좋아요. 술과 담배도 관절 건강의 적이에요. 알코올은 뼈를 약하게 만들고 염증을 증가시켜요. 담배는 혈액순환을 방해해서 관절로 가는 영양 공급을 막아요. 특히 니코틴은 뼈 형성을 방해하고 골밀도를 감소시켜요. 자, 그럼 여우의 지혜를 우리 일상에 어떻게 적용할까요? 매일 아침 5분간 관절 깨우기 운동을 해보세요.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발목 돌리기부터 시작해서 목, 어깨, 허리까지 순서대로 움직여주세요. 이때 절대 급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부드럽게 해주세요. 1시간마다 알람을 맞춰두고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관절이 굳어져요. 화장실 갈 때, 물 마실 때, 전화 받을 때도 관절 운동의 기회로 활용하세요.
서서 전화를 받거나 걸으면서 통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앉을 때는 등받이에 등을 기대고 컴퓨터 모니터는 눈높이에 맞추세요. 모니터가 너무 낮으면 목이 앞으로 나오면서 목과 어깨에 부담이 가요. 키보드와 마우스도 팔꿈치가 90도가 되는 높이로 조절하세요. 무거운 물건을 들 때는 무릎을 구부리고 허리는 펴세요. 허리를 구부려서 들면 허리 디스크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무거운 물건은 가능하면 몸에 바짝 붙여서 들고 한 번에 너무 많이 들려고 하지 마세요. 매주 한 번씩 자신의 관절 상태를 점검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뻣뻣함이 30분 이상 지속되거나 계단 오르내리기가 평소보다 힘들다면 전문의와 상담을 받아보세요. 관절 질환은 초기에 발견해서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여우처럼 무리하지 마세요. 운동 후 이 시간이 지나도 관절이 아프면 강도를 줄이거나 휴식을 늘리세요. 아프면 쉬라는 몸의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통증은 몸에서 보내는 경고 신호예요. 겨울에는 관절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찬 공기에 노출되면 관절이 경직되고 혈액순환이 나빠져요. 외출할 때는 무릎이나 목 보온에 특히 신경 쓰세요. 실내에서도 너무 춥지 않게 적절한 온도를 유지하세요. 여름에는 에어컨 바람을 직접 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찬 바람이 관절에 직접 닿으면 근육이 경직되고 혈액순환이 나빠져요. 에어컨을 사용할 때는 바람이 직접 몸에 닿지 않도록 방향을 조절하고 긴 옷을 입어서 관절 부위를 보호하세요. 습도가 높은 날에는 관절이 더 뻣뻣할 수 있어요. 이런 날에는 무리한 활동을 피하고 실내에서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정도로 활동량을 조절하세요. 실제로 여우의 지혜를 실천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무릎이 아파서 집 밖으로 나가기 힘들었던 김할머니는 여우의 작은 움직임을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침대에서 발목 돌리기와 무릎 구부리기부터 시작했죠. 매일 아침 5분씩, 점심시간에 5분씩, 잠들기 전에 5분씩 꾸준히 실천했어요. 처음 한 달은 별다른 변화를 못 느꼈대요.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싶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했더니 두 번째 달부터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덜 뻣뻣해지고 계단 한 층 정도는 쉬지 않고 올라갈 수 있게 되었어요. 3개월 후에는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계단 오르내리기가 훨씬 편해졌고 지금은 손자와 함께 동네 한 바퀴 산책도 즐기고 계세요. 여우처럼 작은 움직임을 꾸준히 하니까 무릎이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이제는 하루라도 안 하면 몸이 뻣뻣해지는 게 느껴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어깨와 목이 항상 뻣뻣했던 박할아버지의 이야기도 인상적이에요. 40년 넘게 사무직으로 일하시면서 목과 어깨가 항상 아프셨대요. 퇴직 후에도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시면서 증상이 더 심해졌어요. 어깨를 돌리는 것도 힘들 정도였죠.
박할아버지는 여우의 스트레칭 방법을 매일 실천했어요. 특히 여우가 목을 돌리는 모습을 보고 목 돌리기 운동을 열심히 하셨어요. 시계 방향으로 5번, 반시계 방향으로 5번 하루에 여러 번 반복하셨죠. 어깨 운동도 빼먹지 않고 하셨어요. 어깨를 위아래로 으쓱으쓱하고 앞뒤로 돌리고 팔을 위로 쭉 뻗는 동작을 반복했어요. 컴퓨터 사용할 때도 30분마다 알람을 맞춰두고 자리에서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했어요. 6개월 만에 어깨 가동 범위가 크게 개선되었고 목의 뻣뻣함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가장 기뻤던 건 오랫동안 포기했던 골프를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된 거였어요. 골프채를 들어 올릴 때 어깨가 아파서 포기했었는데 이제는 18홀도 무리 없이 칠 수 있어요. 여우의 지혜가 이렇게 대단한 줄 몰랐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손목과 손가락이 아팠던 이 할머니의 경우도 있어요. 류마티스 관절염 초기 진단을 받으시고 정말 걱정이 많으셨대요. 약물 치료와 함께 여우의 작은 움직임 방법을 병행하셨어요. 손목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손가락을 하나씩 구부렸다 펴는 운동을 꾸준히 하셨어요. 설거지할 때, TV 볼 때, 버스 기다릴 때 등 틈틈이 손목과 손가락 운동을 했어요. 1년 후 정기검진에서 의사 선생님이 관절염 진행이 많이 늦춰졌다고 하네요. 약물 치료의 효과도 있지만 꾸준한 관절 운동이 큰 도움이 되었을 것이라고 하셨대요. 이 할머니는 작은 움직임이 이렇게 큰 도움이 될 줄 몰랐어요. 이제는 손목이 아픈 날이 많이 줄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성공 사례들의 공통점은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하고 그만두는 게 아니라 매일 조금씩이라도 실천하신 거예요. 두 번째는 무리하지 않음이에요. 처음부터 무리한 운동을 하지 않고 자신의 몸 상태에 맞춰 강도를 조절하신 거죠. 세 번째는 인내심이에요. 즉시 효과를 기대하지 않고 몇 개월씩 기다리면서 꾸준히 실천하신 거예요. 특히 인상적인 건 이분들 모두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다는 거예요. 이런 간단한 운동으로 정말 좋아질까 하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신 결과예요. 그리고 효과를 느끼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더욱 적극적으로 실천하게 되셨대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에요. 70대, 80대에도 관절 건강을 개선할 수 있어요. 여우처럼 자연스럽고 꾸준하게 관절을 관리하면 언제든지 좋아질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것이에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지금부터 여우의 첫 번째 비법인 작은 움직임부터 시작해보세요. 침대에서 발목 돌리기 한 번, 목 돌리기 한 번이라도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처음에는 5분도 힘들 수 있어요. 그럼 2에서 3분부터 시작하세요. 몸이 적응하면 점차 시간을 늘려가면 돼요. 무엇보다 즐겁게 하는 게 중요해요. 의무감으로 하면 오래 지속하기 어려워요. 가족들과 함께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배우자나 자녀들과 함께 스트레칭을 하면 서로 격려도 되고 더 재미있게 할 수 있어요. 손자나 손녀와 함께 하면 아이들도 좋아하고 여러분도 더 즐겁게 운동할 수 있을 거예요. 운동할 때는 편안한 옷을 입으세요. 너무 타이트한 옷은 움직임을 제한해요. 신발도 중요해요. 집 안에서는 미끄럽지 않는 양말이나 실내화를 신고 밖에서는 쿠션이 좋은 운동화를 신으세요. 관절에 문제가 있으시다면 운동 전에 따뜻한 수건으로 관절 부위를 5에서 10분 정도 찜질해 보세요. 근육과 관절이 부드러워져서 운동 효과가 더 좋아져요. 운동 후에는 차가운 수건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염증 예방에 도움이 돼요. 날씨가 춥거나 비가 올 때는 실내에서 하세요. 굳이 밖에 나가서 운동할 필요 없어요. 집 안에서도 충분히 관절 운동을 할 수 있어요. TV 보면서도 할 수 있고 음악 들으면서도 할 수 있어요. 운동 일기를 써보시는 것도 추천해요. 매일 어떤 운동을 얼마나 했는지, 몸의 변화는 어떤지 간단하게 기록해 보세요. 몇 개월 후에 보면 자신의 발전을 확인할 수 있어서 동기부여가 돼요. 무엇보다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세요. 아프면 쉬고 컨디션이 좋으면 조금 더 하고 몸의 신호를 잘 들어보세요. 여우도 자신의 몸 상태에 따라 활동량을 조절해요. 관절 건강 관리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아요. 하지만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내요. 오늘 5분의 스트레칭이 내년에 건강한 관절을 만들어줄 거예요. 또한 관절 건강은 전신 건강과도 연결되어 있어요. 관절이 건강하면 활동량이 늘어나고 활동량이 늘어나면 심장 건강, 뇌 건강, 정신 건강도 함께 좋아져요. 반대로 관절이 아프면 움직이기 싫어지고 이는 전반적인 건강 악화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관절 건강 관리는 단순히 무릎이나 어깨 아픈 것을 치료하는 차원을 넘어서 건강한 노년을 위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투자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여우가 알려준 관절 건강 비법 어떠셨나요? 작은 움직임의 힘, 자연스러운 보행 패턴, 적절한 휴식과 회복, 영양과 수분 관리. 이 네 가지만 기억하고 실천하면 여러분의 관절도 여우처럼 건강하고 유연해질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아침에 모든 게 바뀌지는 않지만 매일 조금씩 실천하면 분명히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여우는 특별한 운동기구나 비싼 치료를 받지 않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꾸준하게 몸을 움직이고 관리할 뿐이에요. 우리도 여우처럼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거창한 계획을 세우지 마시고 오늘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발목 한번 돌리기, 목 한번 돌리기, 이런 작은 것부터요. 관절이 건강해지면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져요. 계단 오르내리기가 편해지고 산책이 즐거워지고 손자와 함께 뛰어놀 수도 있어요.
무엇보다 통증 때문에 제한받지 않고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게 돼요. 여행을 가서 많이 걸어도 무릎이 아프지 않고 정원 가꾸기를 해도 허리가 괜찮고 손자를 안아도 어깨가 아프지 않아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훨씬 더 활기차고 즐거운 노년을 만들어줄 거예요. 여우처럼 자연스럽고 건강한 관절로 활기찬 매일을 만들어 가시기 바래요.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즐겁고 마음이 즐거워야 인생이 행복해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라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관절 건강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어떤 운동을 해보셨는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우가 알려주는 또 다른 건강 비법으로 찾아올게요. 뇌 건강, 심장 건강, 면역력 증진 등 다양한 주제로 여러분을 만나뵐 예정이에요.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